근데 도련님 오실 때 됐는데 대전에서 오실 때 좀 차가 좀 막히시나?
다 같이 불러볼까요, 형님?
TV는 잘하실 거예요?
<laughs> 도령님 이러고?
도련님!
도령님 나오셨나요? 안 들리시나? 조금 더 크게. 도령님! 도령님!
아, 날씨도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냥 조용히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태극도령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아, 먼 길 오셨습니다.
몽길투어의 두 번째 타임은 각자 4주.
이분 예약 5개월 밀려 있는데 모셨대요.
오, 진짜로?
네, 우리 5개월 전부터 이분 예약해서 잡은 거래, 촬영.
이야.
형.
5월 전에 계약해야 돼?
5 months. 도령님 혹시 밥 시작하기 전에 저희 중에 관상이 제일 좋은 프로 누가 있을까요?
예. 근데 지금 일단은 이제 눈매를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얼굴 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눈매예요.
아, 눈매.
눈빛, 눈매. 여기 선수님들이 그 시합 나가실 때 상대방 눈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거기에서 아, 이거 내가 되겠다 안 되겠다 어느 정도 느낀 적도 있을 겁니다.
네.
예, 그게 바로 눈에서 나오는 그 기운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얼굴에 관상학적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코, 기둥이죠. 어떠한 건물이든 기둥을 잘 세워야 이제 그 나머지 부분이 안정적이거든요. 일단은 예, 관상학적으로는 제가 조금 고르기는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한번 찍어 본다면은 예, 관상학적으로는 여기 오른쪽 계신 분이 요분이 이제 구본길님이시죠? 이거 예, 구본길.
예, 핀싱 맞습니다.
인조인간 18호.
아, 나 옛날 저희 부모님이 항상
예.
그래, 관상학적으로.
아, 너가 제일 좋다고?
예, 예.
아, 진짜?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못났다는 뜻은 아니고요. 예, 그래도 관상학적으로 일단은 조금 콧날도 좀 잘 쓰셨고.
아, 콧날 잘 섰고.
손 댔어요?
아니. 여기는 제 코예요. 여기는 제 코.
예, 자연산이죠.
예, 예, 여기는.
예.
야, 날이 여기야.
아, 진짜 날이야.
아니. 나를 손댔잖아, 나를.
아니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쉽게 말하면 공사를 하든지 뭐 이렇게 리모델링을 좋게 했을 경우에 좋아지니까 안 보이고 못 느낄 정도면 아주 괜찮으신 상인
어쨌거나. 맞아. 와.
아니, 선생님, 저도 눈밑 지방 재배치를 했는데 그럼 전
거예요. 안 하시는 게 나아요.
했다니까요, 이미.
아, 그러니까 완벽하니까 안 하시는 게 낫다고요.
아, 예, 예, 예. 해서 그러면 완벽해졌네요. 아, 고맙습니다.
그게 완벽해진 거죠. 그러니까 저를 속일 정도면 그 병원이 참 원장님이
아.
선생님 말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와, 완전 그냥 바꿨어.
맞아, 맞아.
안 한 것 같이 자연스럽게 해놨으니까. 조준호님이죠.
네네.
조준호님은 눈매는 그 세종대왕의 눈을 가지신 분이라.
오, 세종대왕. 오.
네.
그러고 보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
세종대왕 눈 안을 가지셨기 때문에 분석적이고 관찰력이 좋으시고 오차가 별로 없으신 분.
그냥 대왕까지?
여기 파랑새 관상도 있습니다.
파랑새요?
예, 용 호랑이 말고 파랑새.
아, 예, 예. 아, 이분은 저기예요. 봉황.
봉황. 오, 세다, 세.
오,
봉황상이고 봉황의 눈을 가지신 분이에요.
야.
그 좋은 겁니까?
좋지, 형.
어찌됐든 조류과네요.
4대 신수.
예, 어찌됐든 조류과는 맞잖아.
봉황의 그 눈을 가지신 분들은 추진력도 좋으시고 관찰력과 직관력이 좋으시고 재물 쪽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야금야금 축적을 잘하시는 성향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봉황이. 그래서 이제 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코가 좀 많이 휘었거든요?
예.
형 기둥이 다 틀어졌네.
세우셔야 돼요.
그죠? 아니, 그러니까 항상 보면 돈이 좀 새는 것 같아요.
무조건 가셔야 되고요.
연락 줘요, 연락 줘요, 연락 줘요. 저 연락 줘요. 제가 말해 놓을게요. 예약 잡아 놓을게요.
박용택님은 지금 그 관상학적으로 코가 일단 옆에서 볼 때 매부리코예요.
네.
매부리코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색, 여색. 금전 풍파.
내가 알아봤어. 내가 알아봤어.
금전 풍파와 여색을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좋게 말하면 이건 표현하기 나름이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인기가 많으신 거고 그 인기 관리를 내가 제대로 못할 경우에는 그걸 풍파라고 그래요.
아, 예. 아, 예, 예, 예.
바람풍 깨질 파. 바람 불고 깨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얼굴상입니다.
아.
자, 그럼 첫 번째로 태풍.